일곱, 여덟. 자, 손 뒤로 넘.
아, 여기 안 나오면 여기 안 나와.
짠. 자, 언박싱. 네, 내일은 A조, A조. 그 다음에 오, 노스페이스 양말 고요. 그 다음에 오, 티셔츠. 환경을 생각하는 재생 수지로 제작된 recycled 제품입니다. 꽤 별거 없어요. 네. 진짜 얘들 간단하네 그냥. 어, 와, 근데 이거 지, 지금 보관하는 건가? 음. 네, 요렇게. 네.
안녕하세요, 런관장입니다. 어, 오늘은 서울어스마라톤 하프코스 뛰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십 킬로미터 잘 뛰었고요. 오늘 하프코스도 한번 피비를 위해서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하프코스 기록이 올 전반기 때 대구 마라톤인데요. 대구 마라톤 때 한 시간 이십삼 분 삼십칠 초를 뛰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평균 페이스가 삼 분 오십칠 초였는데 오늘은 평균 페이스 삼 분 오십오 초 이내로 어, 뛰도록 할 예정이고요. 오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고자 하고, 오늘은 카메라 오류 안 됩니다. 오늘은 이십일 킬로미터 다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Let's go! 아, 좋다 좋다. 오늘 출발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이어서 지금 날씨가 좀 선선합니다. 어. 자, 간단하게 스트레칭 했고요. 오늘 또 조깅 십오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오늘 하프 코스는 목마교 교우님들도 많이 나오셔서 어, 저도 오늘 목마교 싱글레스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목마교 교우분들 중에 저보다 페이스, 페이스가 빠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잘 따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이제 페이스메이커, 어, 저, 예, 풀코스 서브에 도와주신 런치강이님 봤는데 오늘 한 시간 이십오 분 페이스메이커로 오셨는데 저 잡히면 안 됩니다, 오늘. 어, 무조건 이십삼 분 이내로 제 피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스마라톤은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이 다르다 보니까 지금 물품 보관하라고 지금 엄청 방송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하, 오늘. 자, 오늘 페이스 전략은 뭐 없습니다. 그냥 삼 오 분 페이스로 지속주가 목표고요. 자, 그렇게 뛰게 되면은 이십이 분 사십 초인가? 어, 제 피비 갱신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또 훈련한다고 생각하고 좀 뛸 생각이고, 아, 이번 주에 제가 십 킬로미터 뛰고 나서 긴 거리도 많이 못 뛰고 조깅 위주로 훈련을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제 몸이 어떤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뛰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좋은 아, 스타트를 위해서 하프 여러분들이 아, 지금 지금 여러분들의 아, 모습을 지금 아, 물품을 보관받고
안녕하십니까? 예. 자, 저희는 광화문 pacing 팀에서 오늘 저희 페이스메이커와 레이스 patrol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체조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제가 달고 있는 요 하얀색 풍선의 십자가 표시는 응급입니다. 파스 또는 반창고 같은 의약품이 다 들어있습니다, 저희한테.
아직 일곱 시 이 분입니다.
자, 혹시 달리다가 불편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무조건 불러주세요.
춥지 않고 여러분들 너무 이런 날씨 아 흔치가 일 분 전입니다. 하프 A그룹 박수 함성! 자, 우리 출발 감독님의 사인을 받겠습니다. 자, 어스 마라톤 대 팔,
간다, 간다. 오, 삼, 이, 일. 예!
출발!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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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오늘. 화이팅! 후! 와, 미쳤다. 삼이공 페이스. Let's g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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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너무 좋다. 자, 지금 목마교 교우분들 앞에 네 분 지나갔습니다. 아, 좋다. 아. 자, 일 킬로미터 삼 분 사십육 초. 좀 빠릅니다. 아, 저번에 오버페이스 했어. 화이팅! 화이팅! 네! 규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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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킬로미터 삼 분 오십이 초. 어, 페이스 좋고요. 아, 병목이 없어서 뛰기 좋습니다. 자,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후! 날씨. 자, 삼 킬로미터 삼오공. 어, 페이스 좋습니다. 네, 심박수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백구십까지 올라갔어요. 자, 조절해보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삼 분 오십육 초. 화이팅! 일 초 까먹었습니다. 첫 번째 급수. 자, 오 킬로미터 삼오오. 육 킬로미터 삼오칠.
화이팅! 칠 킬로미터 삼오칠 두 번째 급수. 아, 스펀지입니다. 팔 킬로미터 사공이 페이스 떨어졌습니다. 아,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오늘 배번호 떨어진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저보다 다음에 저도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 급수. 아, 네, 네. 아, 시원하다. 오늘 물 맞았어. 그때 물 맞았어. 물 맞았습니다. 화이팅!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삼 사 팔, 삼십구 분 십일 초 통과했습니다. 지금 딱 목표한 페이스로 정확하게 하고 있어요. 화이팅! 십일 킬로미터 삼오삼 페이스 좋게 가고 있습니다. 자, 마포대교 이제 오르막 갑니다. 화이팅! 네 번째 급수. 뭔데? 화이팅! 화이팅! 아! 오, 시원하다. 아, 좋다. 날씨 너무 좋다. Let's go. 오르막 진입. 화이팅!
자, 레이스 집중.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오 초. 자, 패스 다운. 다시 패스 다운 올려보겠습니다. 후! 네! 네! 십팔 킬로미터. 제 시계가 이름이 더 늦습니다. 제 시계가 이름이 더 늦어요. 네, 네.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오씨. 아, 씨발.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뭐야, 뭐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잘 뛰신데요.
맨 뒤에서 출발해서 짐 맡긴다.
어, 아, 다시.
네.
다시, 다시.
네. 네 번도 뜯어지고.
네. 네. 십팔 킬로미터 삼 오 구. 페이스는 찾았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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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요. 아, 다 떨어졌어요.
저 떨어진 게 오!
아, 좀 힘 좀 남았는데. 아, 자, 피비 갱신했습니다. 하프 피비 갱신. 자, 한 시간 이십삼 분 십삼 초. 자, 뭐 제 기록 이십 초, 이십 초 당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오늘 카메라 이상 없었습니다. 어, 카메라 이상이 없고 지금 구십 분 다 촬영이 됐어요. 아, 아, 그래도 오늘 조금 여유 가지고 뛰는데 아직 장거리 훈련을 많이 안 해서 어, 체력이 안 맞아졌어요. 아, 그래도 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타임 챌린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아,
아,
많이 참여하실 건데
화이팅!
오늘 리뷰 좀 해주세요. 리뷰. 오늘 마라톤 리뷰.
지금 지금 오셔서 타임 챌린지 참여해 주시고요.
아, 생각보다 덥네요. 더 더웠어? 네. 어. 대, 대교에서 양옆에 그 햇빛, 햇빛 받으니까 네.
스포츠 타올, 대형 타올 도전하십시오.
어질어질하더라고요.
도전해 보시고 즐겨주시고 선물
아, 고생했습니다. 누나 어떠셨어요?
그렇습니다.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십이 분 뛴 것 같은데?
이십이 분? 와.
짐 늦게 맡겨가지고 뒤에서 뛰었어요.
아, 몇, 몇 초?
십팔 초, 십육 분 십팔 초.
십육 분 십팔 초. 와. 역시 지금 A조에서 일 등. 아, 기록도 일 등.
너무 힘들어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어스 마라톤 이십일 점 공구칠 킬로미터 하프코스 잘 뛰고 왔습니다. 어, 처음에 날씨가 되게 선선했는데 어, 뛸 때는 생각보다 좀 햇빛이 쨍쨍거려서 땀이 많이 났어요. 어, 땀이 많이 났는데 오늘 좀 이슈가 좀 될 것 같아요. 어, 이, 이슈가 될 게 이 넘버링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앞쪽에 있는 분들도 앞에 뛰시는 분들도 다 떨어져서 왜 떨어지지 싶었는데 춥고도 땀에 젖으니까 이 넘버링이 떨어지더라고요. 어, 이게 조금 아쉬웠고요. 그 다음에 초반에는 그 십 킬로미터까지 삼십구 분 십일 초 어, 너무 딱 맞춰서 삼오오 페이스로 가서 아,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후반부 갈수록 오르막이 있을 때 좀 기록이 처졌어요. 처지고 아, 그래도 이대로 쭉 가자, 포기할 수는 없다라고 해서 마지막에 또 특히 일 킬로미터에서 부스터 달기, 어, 황대상이 없었지만은 어, 저 스스로 오늘 끝에 이제 부스터 달아서 좀 기록 당겨서 제 피비 세웠습니다. 그래서 공식 기록은 지금 휴대폰 나오면 나오겠지만은 한 시간 이십삼 분 초반대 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어, 백 퍼센트의 몸은 아니지만 오늘 이제 뭐 피비는 세웠다. 어, 다행히 욕, 욕은 먹지 않겠다. 어, 다행히 분량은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들고 뛰었어. 칩이 여기 있으니까. 예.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니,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봐요. 잠깐 사진 찍고 갔는데
아니 이게
핸드폰에 이제 검색할 수 있으면 검색하고.
보세요. 근데 해도 안 떠가지고
아, 여기 안 나오면 여기 안 나와.
한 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기록도 안 나와서 그냥 갑니다.
근데 오늘 아, 이 보-, 넘버링, 넘버링 떨어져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들고 뛰었어요. 들고 뛰었는데 제 기록이 지금 안 찍혀. 피비를 세웠는데 안 찍혀서 사진 찍으러 줄 서 있었다가 한 1시간 서 있었는데 그냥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대회 준비가 좀 아쉬웠던 것 같고, 지금 짐 찾는데도 지금 난장판이긴 한데 좀 아쉬워요. 어, 막 지금 자기 짐 찾는다고 앞에 분들도 자기 짐 못 찾아서 제가 제 폰으로 사진 찍어줬거든요. 그래서 대회, 이 대회가 첫 대회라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대회 때 좀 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저는 피비를 갱신했습니다. 어, 피비를 갱신했는데, 어, 제 시계가 중요하니까, 자, 한 시간 이십삼 분 십삼 초 나와서 제 피비에 약 이십 초 정도 당겼습니다. 그래서 목마교 교우님들 좀 많이 보내드리고, <laughs> 어, 제 페이스대로 했고, 아직 장거리 훈련이 좀 많이 부족해서 못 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충분히 앞으로는 이십이 분대, 뭐 이십일 분대, 또 십구 분대까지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 또 인사를 해주셔서 너무 반가웠고요. 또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김관장이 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오케이.